아, 이번에 할 챔프는 오공 서포터. 한번 가봅시다. 상대는 오공, 상대는 <laughs> 불츠 베인입니다. 불츠가 포식자 들었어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너무 무섭죠? 자, 와드하고 랩 W 찍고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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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불츠 안 오나? 안 오네. 랩 2 찍을걸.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괜히 W 찍었네. 괜찮아, 한 대 맞아주자. 그럼 되지. 한 대 맞아줄게. 맞아줄라 했는데, 아, 방금은 여기 있었던 이유가 불치가 끌면은 내가 더블 쓰려고. <gasps> 쟤 무섭다잉. <laughs> 핵 무섭다잉. 막 하는 애구나. 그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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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봐. 아이씨.
그게 전부냐?
그게 전부냐? 뭐야, 저 불치 아무것도 없잖아. 아이고, 미안. 고인은 아니었어. 안 끄네. 되게 소극적으로 하네.
기다렸다고.
아야. 아이고, 아이고. 날렸다, 날렸다. 불치가 되게 소극적이에요, 생각보다. 안 끌어, 아예. 여기서 이렇게 소극적으로 할 리가 없는데. 끌어줘. 끌어줘, 끌어줘. 아예 안 끄네?
오호. 응, 아니야. 응, 아니야. 내가 이러려고 오공했지. <laughs> 이러려고 오공했지, 마. 응? W 돌았다. 그러면 또 깝쳐도 돼.
블러드.
끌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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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봐. 끌어봐. 아, 때리지 마. 퍼블? 누가 먹었지? 아, 나서스한테 벌써 따였네? 다 먹겠는데. <coughs> 못 이기겠네. <coughs> 정가보 4포션 <laughs> 스타트했네. 그래서 딜교를 그냥 슥 해주고, 저는 이선마입니다. 가끔 Q선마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이선마가 더 좋다고 생각해요. 얼씨구? W 쓰고 평타 때렸나 본데? 저는 공격인가? 아니네. 핑계댈 거였군. 압도적 딜교. 내 상대 정글이 초갔으면 안 무섭다. 초갔으면은 하나도 안 무섭다. 같이 안 붙어있으면 돼. 저거 마나보호막 빠지면은 딱 좋을 것 같은데? 딱 좋을 것 같은데? 라인 땡기자. 라인 좀만 땡기자. <coughs> 라인 좀만 땡기자. 마나 불량, 이요. 앞구르기? 앞구르기라니. 베인아. 베인아. 이놈 자식아. 라인 밀어버려. 어허. 이거 또 잡고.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집 가자, 이제. 레벨업하고. 자, 이제 야스오를 조지러 갑시다. 아, 너무 쉽잖아. 이거 야스오를 조지러 갈 신발.
길만 알려줘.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망했네. 날아갑니다. 날아갑니다. 날아갑니다.
난 언제나 최고지.
저 Q 빠지면.
아군이
야, 너가 그렇게 딜 하나도 안 내고 죽으면
처치했습니다.
Q는 평타 길어집니다. 어쩔 수 없이 먹는 거야. 빵, 아니, 누구야. Q 쓰면 평타 길어지는데 이거 말고 이거 가자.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그리고 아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쪼이가 있겠지. <laughs> 아이고.
내 여정은 이제 시작이야.
<clears throat> 병, 병. 가만히 있어 그냥. 도망쳐, <laughs> 도망쳐. 점멸 뺐다. 점멸.
더 어려운 일 없어?
뭐냐? 초가스 노플. 초가스 노플. 저 잠깐만. 여기 와드가 없다면? 된장.
기다렸다.
날아다녀요, 날아다녀요. 아따, 딜교 너무 쉽다잉. 딴 데 풀어줘. 나 3kill이야.
항상 최고를
없어도 이겨. 아, 우리 둘이 먹고 싶단 말이야. 아, 나랑 우리 이주의 사랑을. 아, 왜 너랑 나눠 먹어야 되는데. 어? 내가 왜 너랑 나눠 먹어야 되니? 살았네, 아트록스? 어떻게 살았냐? 아, 궁 썼네. 저건 안 되죠? 칼 4개 사?
내 능력을 의심하지?
어이구, 미니언 맛있어라. <laughs> 이런 것도 나오네? 범인의 야스오 블리츠 랭크? 아까 초가스가 아까 top이었으니까 미니언은 안, 아니, 미니언이란다.
모든 상황에 대비해.
용은 안 먹을 테고.
그게 전부냐?
미니언을 먹읍시다. 하나 더 먹읍시다. 이제 미드가 안 보이는데? <clears throat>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씨. 힘 빠지겠다, 씨. 나 궁도 없었는데. 궁도 없었는데. 과연 제라스 피 다 찼어요, 지금. 못해요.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지금. 빵태훈 궁을 기다렸네요. 빵태훈 궁이 없는데. 아, 저게 뭔가요? 아, 저게 뭔가요?
적을
아, 잡았어요. 아, 과연, 과연, 아, 잡았어. <laughs> 와, 잡았어. 저걸 잡네. 못 잡을 줄 알았는데.
좋아.
빵태야, 가자. 아이고, 점을 뺐네.
야스오 노플. 야스오 노플. 쿨감 가자. 궁쿨이 너무 길어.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궁쿨이 너무 길다. 근데 야스오한테 미니언 지고 있네? 보스 너무 오래 있었나?
난 언제나 최고지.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적을
<laughs> 와, 너무 못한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 어려운 일 없어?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뭐야? 망했네, 우리 팀.
항상 최고를 추구해.
우리 팀 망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우리 팀 너무 망했는데? 나서스가 5kill이네? 야, 이걸 누가 죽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더 많았으면 좋았을 텐데.
아, 이건 죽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이거 궁이 달 줄 몰랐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141 500.
내 여정은 시작이야.
아, 망했어요. 우리 팀. 아, 이걸 지나? 아, 일단 아니요. 이거 지나?
누가 감히 내 능력을 의심하지?
설마 이걸 져? 끌어봐. 끌어봐.
내가
끌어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길만 알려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 이거 궁 있거든. 너네가 알아서 잡아라, 그거는. 야, 너네 이거 뭘. 야, 저걸 못 잡아? 아니, 난 좋았어. 야, 하나부터 열까지 다 내가 해줘야 되면 어떡해. 아, 이게 뭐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아.
파괴하면 뭐해. 야, 미드 다 날라가는데. <laughs> 아, 이거 누구 때문에 지는 거야, 이거. 331, 233, 1, 다, 모든. All people.
실수에서 배우는 법.
아, 저걸 어떻게 잡냐? 궁은 있냐? 못 잡지, 임마. 아, 저 얼심이야. 와, 저 얼심 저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겨우 잡네, 저거를. <laughs>
모든 상황에 대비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저거 너무 빡시다잉.
우주류 봉쇄.
끌어봐. 야, 거기 야수 당연히 있지, 임마! 아, 임마. 아, 힘들어. 내가 먹어. 아이고, 힘들어. 아씨. 당연히 있지. <laughs> 야, 이제야 반깍 가라.
제압되었습니다.
더 어려운 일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반깍 가라, 반깍. 아, 장난 없네.
최고를 추구해.
아, 날 끌어, 날 끌어. 아이, 아, 또 이거 샀네. 씨. 바꿔야 되는데. 이거 먹고. 아, 저거 조금 아깝네.
내 여정은 이제 시작이야.
조금. 용도 뺏기겠죠, 이제. 확, 확. 옆에 야소 있을 텐데. 2, 1. 아, 이걸 그냥 포기한다고?
공주
아, 나 왜 이렇게 세? 내가 잡을 거라고 믿고 있었던 건가? 나, 나이스. 이제 잘한다. 우리 이제 잘한다. 야, 이제 잘한다. 이제 잘한다, 이제 잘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제 잘한다. 이놈 새끼 이거 아주 마음에 들어. 아주 마음에 드는구만. 내 거야. 설마 너네, 아니지? 아닐 거라고 믿었어, 나는. 나는 알고 있었어.
난 언제나 최고지.
반깍 가자. 이제야 반깍.
길만 알려줘.
아이, 또 안 바꿨네. 이제야? 방관. 방관이라 해야 되니? 방관.
누가 감히 내 능력을 의심하지?
방관 하나만 가셈. 아, 지금 올리지. 얘 너무 단단하잖아. 아, 뭐해. 잘했어. 그건 했었어야지. 난 널 죽인다. 내가 방각이 있거든. 너도. 야, 이거 바로 먹자. 절대 넌 오면 넌 죽어야지, 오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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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거 그거 해야 돼. 뭐야. 그거 뭐더라? 까먹었다. 아이, 집 가서 다시, 아, 정비해야 돼. 이거 하나 가고, 방관은 다 가자. 바론도 먹었으니까. 날라다닙니다. 날라다녀요. 아이씨. 야, 이제 잘한다. 이놈 새끼 이거 아주, 아주 귀여워잉. 홀리 쉣. 그래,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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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궁, 궁, 궁. 이놈 자식들아. 아이고, 이건 빼야겠다. 이가 끊겼다. 아씨. 야, 궁 왜 쓰는지 잘 모르겠는데.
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저 최다kill이야. <laughs> 아, 팀을 캐리했다. 팀을 서포트했다. 이것이 바로 오공 서포터.
난 언제나 최고지.
오, 감사. 야, 너보단 나지, 임마.
내 여정은 이제 시작이야.
아, 불 먹고 싶다. 한 번도 못 먹었대.
당했습니다.
여기다 와드를 해놓고 기다리면 베인이 올 거예요. 저렇게요. 가지마. 가지마. 핑와 있었네? 아이씨, 핑화랬나. 어이구, 뭐야 이거. 내 거야. 먹어, 욕 먹어, 욕 먹어. 돌 가자. 야, 너 왜 이렇게 물렸어? 먹힌다. 어이구, 저걸 먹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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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아씨, 내가 몰라 했는데. 아, 배고프다. 이 판하고 밥 먹어야겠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애들은 또 싸우네. 이겨도 싸워. 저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게 전부냐?
야야, 잘못했어, 잘못했어. 잘못.
잘못했어, 잘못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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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인만 자르고 튈라 그랬는데 그게 싫다면 어쩔 수 없지.
모든 상황에 대비해.
야야야야야야. 야, 이거 설마. 야! 이겼다! 이겼다. <laughs> 병큐. 베인 진짜 못한다. 아, 이겼다. 아, 힘들어, 씨. 아, 우리 이즈 주자. 아이고. 야, 우리 딜량 잘 넣네, 애들. 내가 살짝, 내가 딜 좀 많이 넣어가지고 할 줄 알았는데. 잘했네.